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길드 자야탈론 덱 이거를 공부를 해왔습니다. 자, 초반에 어떤 각이 아무것도 안 보이면서 이즈리얼이나 길드가 잘 나올 때, 자, 그럴 때 가면 굉장히 좋은 덱이에요. 자, 이 덱에 거학이 필수다 보니까 곡궁 스타트가 되게 좋고요. 자, 곡궁을 못 먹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벨트, 조끼, 방템 스타트가 좋습니다.
멈추지 않는 법이지.
오, 트위치가 나왔네요.
나도 마찬가지.
자, 길드 중에는 세주아니, 트위치, 탈론 이렇게 세 마리를 쓰고요. 자, 그럼 이즈리얼 잡아야겠죠? 자, 길드 덱이다 보니까 앞라인을 기병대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세주아니가 길드기 때문이에요. 자, 볼리베어는 가지고 있어 보겠습니다.
이건 시작은 얼마든지 있다고.
자, 근데 이거는 빛비늘 각을 놓칠 수가 없어요. 처음부터 볼리베어랑 케인이 나왔다? 3 빛비늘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죠? 자, 쉔, 세트, 이렇게 용술사까지 잡아놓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빌드업이 빛비늘 아니면은 길드 자야탈론 덱이에요. 그럼 거기에 맞는 아이템, 증강체를 선택을 해야겠죠? 자, 둘 다 AD에 관련된 덱이다 보니까 약점으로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이즈리얼도 이성이 붙으면서 지금 양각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뭘 넣을지 조금 애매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앞라인을 두 개 넣어주면서 민첩사수를 받거나 아니면 민첩사수를 빼주면서 용술사를 바로 넣거나. 자, 용술사로 투입을 하겠습니다. 자, 앞라인 튼튼해야지만 민첩사수가 효과를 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앞라인이 좀 부족할 때는 민첩사수를 빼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여기도 벌써 들어갔네요. 자, 처음 빛비늘 아이템은 황금술사의 지팡이입니다. 자, 저거 돈을 굉장히 잘 뜯을 수가 있어서 좋은 아이템이에요. 자, 저희도 아트록스만 나오면 되죠? 야, 볼리베어도 잘 나온다? 자, 이거는 솔직히 양각을 두 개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즈리얼이 잘 나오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길드 자야탈론데 갈 수 있고요. 아니면 볼리베어가 잘 나왔으니까 그냥 볼리베어 덱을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볼게요. 아직까지는 아트록스가 나오지 않았죠?
무슨 일이?
자, 우선 아트록스 나왔고요. 자, 이런 빛비늘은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자, 저희가 빛비늘 아이템으로 돈을 좀 뜯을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빠르게 5레벨을 찍은 다음에 센 타이밍을 가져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빛비늘의 용술사 다 투입하겠습니다. 자, 볼리베어 위주로 시너지를 맞춰준 거예요. 자, 빛비늘템 볼리베어한테 넣어놓고요. 자, 이 아이템이 이렇게 막타를 치면은 2원씩 50% 확률로 줍니다. 4원 뜯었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빛비늘 나오는 상황에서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2-3에 5레벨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10원 이자를 챙겼습니다.
자, 그럼 자야 탈론 덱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이번엔 볼리베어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평타 위주의 딜러기 때문에 구인수가 있으면 가장 좋아 보이고요. 자, 지금처럼 구인수를 만들 수 없을 때는 당장에 돈을 뜯어야 되다 보니까 조끼를 갖고 오면서 거인의 결의로 처리를 한다. 자, 애쉬랑 카르마 바꿔주고요. 자, 거인의 결의 만들면서 바로 볼리베어한테 투입. 어떤 아이템이라도 나오는 순간 넣어줘야지 돈을 계속 뜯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도 충분히 6레벨을 찍을만 합니다. 자, 이렇게 6레벨 빨리 찍으면 이다스가 나올 확률도 있겠죠? 그럼 빛비늘 상징 같은 거를 만들 수 있으면서 이다스가 빨리 나온다? 그럼 그런 상황에서 구빛비늘 갈 수 있는 거고요. 자, 그게 아니라면 볼리베어와 관련된 용술사, 전설 이쪽으로 덱을 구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일단 돈이 안 나왔고요. 자, 이렇게 볼리베어 두 마리 넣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다이애나 넣으면서 암살자를 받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이애나가 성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처음에 넣을만 해요. 자, 구인수가 있으면 좋지만 그렇다고 곡궁을 아껴놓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뜻입니다. 결국에 구인수는 필요하면 마지막에 4스테이지 크림 라운드에서 먹을 수 있어요. 거기서 나올 때까지 돈 쓰면 됩니다. 또 근접 챔피언, 근접 딜러들은 수은장식띠가 있으면 또 좋습니다. 자, 2원 뜯었고요. 자, 이자 챙겼죠? 처음에 나오니까 완전 사기인데요? 자, 그럼 결국에 볼리베어 쪽 덱을 갈 거라면 빛비늘의 완벽한 상황이 아닐 때는 빛비늘이 빠질 겁니다. 자, 용술사의 전설이 투입이 될 거다 보니까 자, 그러면 황금술사의 지팡이가 사라져요. 거인의 결의가 하나 있으니까 구인수 필수라고 했고 근접 챔피언이니까 수은장식띠 필수라고 했죠? 그럼 이번에 풀템은 거결, 구인수, 수은장식띠 그런 식으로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와, 볼리베어 이성 붙었죠? 자, 그리고 이 황금술사의 지팡이가 돈이 모이면 모일수록 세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무리해서 레벨업 하는 것보다는 돈을 조금 모아주는 게 좋고요. 자, 트위치 나왔으니까 다이애나랑 바꿔주면서 민첩사수, 길드 다 받아줄게요. 그럼 딱 한 가지 문제가 뭐죠? 거인의 결의가 들어가면서 피흡이 부족하다. 그럼 증강체는 피흡 관련된 거 나오면 그거 우선으로 먹어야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평타 딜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쉔한테 좀 카운터예요. 확실히 비늘 혐오자도 초반에 굉장히 센 시너지가 맞습니다. 자, 용술사 문장이 나왔다. 자, 이러면 볼리베어 아이템이 나쁘지 않은 상황에서 자, 볼리베어 덱을 갈 확률이 크다 보니까 그냥 용술사 문장을 먹을게요. 자, 다만 용술사 문장을 먹었을 때는 덱을 바꾸기가 어렵죠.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야 됩니다.
용의 축복을 받았소.
자, 이러면 그냥 레벨업 하면서 당장에 6용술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원래 섞으면서 가는 건데 용술사가 빨리 나왔을 때 이럴 때는 6용술까지 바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갈피는 정해졌네요. 6용술 3전설덱 가는 겁니다. 이제 오른이랑 애니비아 같은 거 나왔을 때 나중에 아트록스 케인 빼주면서 그 자리에 투입하면 되겠죠? 그럼 조합은 벌써 7렙 단계에서 완성이 된다. 자, 요즘은 연승 끊어줘도 이렇게 7레벨 빨리 찍는 게 좋습니다. 자, 이다스 나오면 바로 5비비닐까지 들어갈 수 있고요. 육용술 들어가니까 돈 더 잘 뜯죠? 레벨업 한 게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자, 이러면 트위치 팔고 또 20원이자 볼 수 있고요. 자, 애니비아 나왔죠?
고대의 무언가가.
자, 제가 지금 좋다고 바로 잡았는데 생각해보니까 골드가 많아야지만 황금술사의 지팡이가 더 세져요. 그럼 전투가 끝난 다음에 사는 게 좋습니다. 지금 분노날개의 비치가 하나씩 부족합니다. 자, 이것도 결국에 애니비아 들어간 비치가 생기고요. 이번엔 용술사 상징을 먹었다 보니까 8렙 단계에서 뭐 자야 같은 거 들어가면은 분노날개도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용술사 상징이 더 나온다면 구용술까지 갈 수도 있고요. 자, 돈 진짜 너무 잘 뜯고요. 자, 이런 것도 빨리빨리 먹어줘야겠죠? 그래서 더 세지니까. 자, 좋습니다. 3-3인데 7레벨에 30원. 자, 지금부터 구인수나 수은장식띠의 각을 보면서 가도록 하고요. 자, 아니면 연승을 할 수 있는 상황, 피관리를 잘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벨트를 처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거는 벨트가 더 비싸니까 벨트를 가지고 올게요. 자, 그럼 당장에 워모그를 만들 수 있죠? 자, 오른도 나왔고요. 아까 자야도 생각했는데 자야도 나왔습니다. 자, 이게 전설이 들어갔을 때 전설 유닛이 흡수를 하죠. 자, 근데 그 흡수하는 유닛의 체력을 100%를 갖고 옵니다. 그러니까 볼리베어한테 아이템이 워모그가 들어가는 거나 똑같다는 겁니다. 자, 아트록스를 금방 버릴 거니까 아트록스한테 넣어 놓을게요. 자, 당장에 3전설이 들어갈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은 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빛비는 효과를 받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전투 끝난 다음에 자야 사놓는 걸로 하고요. 자, 이렇게. 자, 그럼 제 생각에는 뭐 성배, 지크의 전령, 그리고 벤시의 발톱, 워모그 이런 아이템들을 넣어 놓으면은 볼리베어가 다 흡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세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만 넘어갈 수 있으면은 연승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애니비아만 잡으면 별거 없죠? 자, 2원. 돈 진짜 <laughs> 너무 많이 뜯습니다. 자, 얼른 가서 먹어주고요. 어? 와, 근데 애니비아가 계속 피일로 살아남았어요. 너무 아깝다. 자, 스웨인 리신도 잡아야겠죠? 자, 케인이랑 아트록스가 빠지다 보니까 그럼 이제 분노 날개가 하나 빠집니다. 자, 그 자리에 스웨인 들어가고 자야 들어가서 분노 날개 채우는 거고요. 자, 용술사 상징이 있을 때 이렇게 하는 거지 원래 8렙 단계에서 자야가 못 들어가요. 일단 수은장식 때 하나 나왔죠? 구인수 각도 있습니다.
자, 수은 만들어주고요. 지팡이랑 연우는 조금 참아 놓을게요. 자, 케인도 이성 붙었으니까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술사를 스웨인을 투입하면은 지금 분노날개 바로 받을 수 있고요. 지팡이는 구인수, 연우는 성배. 자, 그런 느낌이 제일 좋아 보이고요. 자, 전설을 언제 넣어줄 것인가? 지금은 진짜 넣어봤자 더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뭐 전설 유닛들이 이성도 아니고요. 게다가 돈을 많이 모았기 때문에 지팡이가 엄청나게 좋고요. 와, 벌써 7레벨에 80원. 자, 80원까지 모아놓은 다음에 천천히 레벨업하면 됩니다. 아까 전에 피해 관련된 게 필요하다고 했는데 천상의 축복이 나왔죠? 그러니까 사냥의 전율, 천상의 축복 이런 것들을 먹으면 되는데 바로 나왔으니까 골라주고요. 그러면 진짜 완벽한 상황이다. 자, 애쉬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다시 애쉬 넣어주고요. 자, 볼리베어가 더 이상 안 나온다면은 굳이 볼리베어 삼성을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나중에 9레벨 가서 야스오 키워도 돼요. 자, 전설 유닛들이 좀 이성이 붙으면서 구인수가 완성이 될 때, 지팡이를 빼줘야 될 때, 그럴 때 투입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도 맛있죠? 벌써 한 30원은 뜯은 것 같아요. 자, 80원까지만 레벨업을 좀 눌러놓고요. 약점이 있다 보니까 태불망, 모렐로 이런 아이템들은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탐색을 해봤을 때 볼리베어 덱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 게다가 거기도 볼리베어를 좀 있으면 버릴 덱입니다. Reroll deck이 좀 많이 보여서 이거 볼리베어 reroll deck 충분히 갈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삼성이 안 찍힐 것 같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스오 덱으로 트는 거예요. 자, 구인수가 필요했는데 구인수 뺏겼죠? 자, 이러면 벨트를 한 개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탈론 정도면은 조금 80원 깨면서 레벨업하고 넣을 만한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암살자의 길드 챙길 수 있으니까 훨씬 좋아 보입니다. 자, 지팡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아이템 바로 처리하고요. 자, 워모그를 볼리베어한테 먹이는 방법도 있지만 나중에 오른도 전설 효과를 받기 때문에 오른한테 구원, 워모그 이렇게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즈리얼 삼성. 뭐 저도 그렇게 세게 안 지고요. 자, 6원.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즈리얼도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즘 이즈리얼 덱이 완전히 각이 잘 나온 게 아니면은 잘 안 보는 편입니다. 이다스. 자, 이다스 같은 경우는 받을만해요. 자, 용술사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탈론을 빼면서 그냥 오비빈을 받아주고요. 자, 드레이븐의 도끼로 아이템도 하나 더 뜯을 수 있겠죠?
자, 워모그의 구원 이다스 넣어주고요. 그러니까 빛비늘 상징이 두 개가 있는 상황이었다. 그럼 그냥 그대로 이 상태에서 구빛비늘 갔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 빛비늘은 반드시 빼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빨리 가서 돈 주워오고요. 자, 지금까지 얼마 뜯었을까요? 너무 많이 뜯어서 계산도 안 됩니다. 오, 이거 바로 받을만 하죠? 용의 발톱, 구인수, 밤의 끝자락 다 좋은 아이템이고요. 자, 곡궁이 보이는 순간 바로 먹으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뺐다가 넣으면은 빛비늘 아이템들이 빠지고요. 자, 그럴 때 구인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는 볼리베어한테 지팡이가 빠졌으니까 덱을 좀 바꿔주는 게 나아 보이죠. 자, 구렙 가기에도 돈이 워낙 많다 보니까 구렙을 가도 되긴 하지만, 자, 이거는 그냥 덱을 바꿔주겠습니다. 빛비늘 다 버려줄게요. 그 조합을 맞춰주겠습니다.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
리신은 볼리베어, 나머지 두 마리는 오른, 애니비아 먹이면 됩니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50원까지 돌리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워머그, 용발, 구원까지 전부 다 오른 주면 될 것 같고요. 밤의 끝자락은 자야를 줘놓을게요. 자, 이제 삼성장만 하면 되겠죠? 자, 겹치는 사람이 없으면서 지금 덱 구성이 완벽하게 됐고 용술사 상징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반대의 상황, 겹치는 사람도 많으면서 볼리베어도 잘 안 나온다? 그럼 이제 9레벨 가서 고밸류 덱 가는 거예요. 지금 볼리베어 2성인데도 굉장히 셉니다. 자, 빛비늘 빠졌으니까 이제 80원까지 모을 필요가 없겠죠? 자, 50원까지 써주면서 이성작을 다 해볼게요. 자, 용술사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많으면 많을수록 체력이 더 올라갑니다. 자, 스웨인 이성 붙이고요. 자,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야스오가 나온다면 야스오를 투입해줘야겠죠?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
자, 그럴 때는 애쉬를 빼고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
자, 이번에는 카르마 애쉬가 들어가면서 비취를 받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애쉬를 빼고 야스오 나오면 넣는다는 뜻이에요. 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는 김에 애니비아, 리신 이런 것까지 다 보도록 하고요. 자, 여유가 없을 때는 볼리베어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냥 조합은 이렇게 짜면 되네요. 자, 육용술의 3전설 되게 간단합니다.
언제나 약점을 찾아.
자, 스웨인도 같이 삼성을 본다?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자, 애니비아 잘 나오죠? 자, 카르마 포기하면서 애니비아 잡겠습니다.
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요.
자, 자리가 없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아닌 거 뭐 스웨인 하나 팔고 사도록 하고요. 자, 오른 이성. 오케이, 자야 볼베까지.
자, 용술사가 삼성이 많으면 좋다 보니까 제가 용술사 상징을 애니비아를 줬어요. 왜? 애니비아를 삼성을 같이 볼 거니까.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폭풍도 들어가 있고요. 리신이 스페이 제일 좋기 때문에 볼리베어한테 먹이는 겁니다. 자, 딱 5스테이지 되면서 조합 맞춰지니까 니달리 덱 이런 애들 다 이기죠. 그렇다고 우리가 볼리베어 삼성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나오면 더 쉽게 이긴다는 뜻이고요. 자, 오른 볼리베어 다 풀템. 그럼 지금부터 가지고 올 아이템은 후반에 좋은 아이템 아니면은 자야나 애니비아한테 줄 템을 갖고 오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구인수가 한 개 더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애니비아 삼성이니까 총검이 들어가도 좋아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실수 없이 완벽하게 왔죠. 오케이, 애니비아도 나왔고요. 자, 리신, 볼리베어, 스웨인 지금 다 잘 나온 편이라서 얘네들도 삼성 다 나올 것 같고요. 얘네 만약에 다 찍으면 삼성 몇 개죠? 아무튼 많습니다. 자, 이즈리얼 덱 만났고요. 이즈 만약에 지금 이긴다? 끝난 거예요. 자, 볼리베어의 장점, 뒷라인을 다 녹이죠? 이즈 잡았습니다. 자, 벌써 이겨요. 자, 스웨인 찍고요. 자, 저희한테 중요한 거는 볼리베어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 볼리베어만 찍고 9렙 가서 value를 추가해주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볼리베어가 아직 안 찍혔으니까 스웨인, 리신까지 같이 보는 겁니다. 볼리베어만 압도적으로 잘 나와서 찍었다? 당장 9렙에 가서 뭐 소라카 이성, 파이크 이성 뭐 그런 것도 써주세요. 자, 배치는 이렇게 볼리베어가 사이드로 파고들 수 있게 끝자리에 배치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자, 구원을 받기 위해서 볼리베어 옆에 붙여놨습니다. 자, 딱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지금 애니비아가 물려버렸죠? 그래도 이겨요. 진짜 웃긴 거, 아직 볼리베어가 이성이다. 자, 서풍. 근데 이 덱을 갈 때 서풍이 나오면 조금 어렵긴 합니다. 자, 볼리베어 한 마리 남았고요.
제대로 놀려주마.
근데 뭐 지금 상황에서 볼리베어도 삼성이 찍혔고요. 서풍 저격을 굳이 할 필요 없어 보입니다. 자야. 자, 이제 볼리베어 삼성 찍혔으니까 9레벨을 바로 달려도 되는데, 자, 리신 스웨인도 잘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하죠. 조금 더 돌리는 걸로 하고요.
절대 빗나가지.
자, 리신도 잘 나오고 그냥 돌리는 김에 자야까지 한번 삼성을 노려볼게요. 자, 우선 라이즌 뛰었습니다. 그래, 그냥 이거 돈도 많고 뭐 2비치니까 9렙과 소라카 같은 거 넣는 거는 나쁘지 않겠지만 그냥 이거는 삼성을 다 봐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이 덱이 약간 라이즈한테 약한 것 같아요.
이제 돌이킬 수 없.
자, 자야.
관심을 끄려던 건 아닌데 처리하지.
자, 돈을 좀 많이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이애나는 필요 없고요. 스웨인까지 찍혔죠?
자, 이제 맞춘 것 같습니다. 아, 피했네요. 자, 볼리베어 위치 좋고요. 체력이 워낙 높다 보니까 바코드밖에 안 보입니다. 자, 이지랄은 그냥 이기죠. 가장 안전빵으로 하는 거는 솔직히 자야 같은 거 다 팔면서 오코이성을 집어넣는 건데, 자, 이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른도 잘 나오고요. 자야 두 마리.
언제나 약점을 찾아내.
자, 저희가 라이즈한테 조금 약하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용발 들어간 오른이 먼저 탱킹을 해주고요. 여기가 살짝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라이즈까지 빨리 가야 되는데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제 삼성이 다 찍히거나 아니면 거학을 갖고 오거나 그 둘 중 하나가 정답인 것 같고요. 자, 저희가 한 마리한테 몰빵을 쳤는데 라이즈가 한 마리 잘 잡아서 그래요. 자, 우선은 거학은 없습니다. 자, 이거는 둘 다 뭉쳐있기 때문에 침묵의 장막을 갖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야 한 마리 남았죠?
언제나 약.
자, 이제 피가 별로 없다 보니까 이건 오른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포기할게요.
노도와 윌럼프 특공대 출동!
자, 리신도 한 마리 남았고요. 자, 아직 한 방에 죽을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죽을 것 같으면은 리신도 포기해야 될 수 있습니다. 여기를 보내면은 리신 삼성이 바로 나올 것 같아요. 자, 천상의 축복이 생각보다 이렇게 피흡이 많이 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피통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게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자, 2등까지 맞죠? 아, 이거 라이즈가 문제인데. 어? 자, 일단 자야까지 나왔고요. 사코 삼성은 얘기가 다릅니다. 자, 이거는 리신이 좀 아쉽지만 리신을 포기하고 자야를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이게 배치를 한 번에 다 바꿔야 되다 보니까 라이즈를 저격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오, 일단 자야 딜 잘 들어가고요. 이건 이긴 것 같죠? 와, 이겼습니다. 자, 이거 자야 삼성을 찍었으니까 자야한테 한번 아이템 넘겨주면서 용술사까지 한번 받아볼게요. <laughs> 자야 피통 장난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야가 훨씬 세진 거니까 한 번에 다 터트릴 수도 있겠죠? 자, 이제 구렙은 늦었으니까 그냥 돈 쓰겠습니다. <gasps> 리신까지 나왔어요? 자, 삼성이 5개. 자, 침묵의 장막은 볼리베어 주는 것 때문에 함부로 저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저격하려면 이렇게 볼리베어가 같이 움직여야 돼요. 자, 서풍, 침장 다 잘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약간 단점이 있네요. 자, 체력이 높다 보니까 계속 하이머딩거한테 스턴이 걸립니다. 와, 오히려 더 지네요. 자, 궁 한 번 더 되나요? 서풍침장이 잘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더 세게 맞았습니다. 자, 이러면 질로 변경. 보석 건틀렛도 안 줬었고요. 자, 다시 볼리베어로 바꿔주면서 하이머딩거가 볼리베어를 노리게 하면은 어차피 수은장시티가 들어갔으니까 안 걸립니다. 자, 민첩사수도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으니까 야스오로 바꾸고요. 서풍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못 줬다. 자, 제가 이거 서풍 못 준 이유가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든 게 있습니다. 결국에 라이즈만 때리면 끝나는 거였기 때문에 차라리 사일러스를 띄어서 앞으로 볼리베어가 걸어 들어가는 게 훨씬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겼죠? 와, 이거 자, 하이머딩거의 스킬 때문에 자야가 계속 스턴이 걸렸다. 그래서 수은장식띠가 있는 애를 체력을 올릴 수밖에 없었다. 자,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잘 참고하셔서 볼리베어 잘 나올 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